안녕하세요, HK테일러입니다. 최근 들어서 스트리트 문화가 점점 우리 일상으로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옷차림도 조금 더 자유분방해졌다는 느낌을 좀 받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구두를 신는 인구 비율이 조금 줄어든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회사에서도 비즈니스 캐주얼을 강조하면서 점점 이런 가죽으로 된 신발이 우리 일상에서 좀 멀어지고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네요. 하지만 누구나 구두를 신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럴 때 구두를 어떤 종류를 내가 사서 신어야 하는지, 이 종류는 어떤 TPO랑 잘 어울리는지, 정장이랑 잘 어울리는 구두, 또 정장, 캐주얼이랑 혼용할 수 있는 구두를 나눠서 제가 한번 총정리해 드릴까 합니다. 자, 그럼 구두 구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하시면 구매에 아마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먼저 소개해 드릴 구두는 스트레이트 팁. 남자 구두 중에서 가장 먼저 준비해야 될 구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면접이라던가 아니면 결혼식, 혼주 양복, 아니면 어른들을 만나야 된다거나 비즈니스, 중요한 미팅이 있다거나 강연이 있다거나 어쨌든 가장 깔끔해야 되는 자리에서 신어주시면 가장 좋은 이제 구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스트레이트 팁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이렇게 띠가 하나 둘러져 있고 broguing 장식이 없이 이렇게 매끈한 구두를 스트레이트 팁이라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이제 옥스포드화의 한 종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옥스포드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날개 형식으로 닫히는 더비 슈즈와 조금 다르게 앞부분이 이렇게 스티치로 나눠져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쪽을 어퍼라고 하고 이쪽을 vamp라고 하는데, 이 등이 닿는 부분이 이렇게 바느질로 어퍼와 따로따로 공간이 나눠져 있는 게 옥스포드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영화 킹스맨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었죠. brogue 없는 옥스포드화가 진리다. 가장 신사다운 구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구두를 구매하실 때 어떤 구두 먼저 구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주저하지 말고 가장 먼저 구매해야 되는 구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broguing이 있는 옥스포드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Broguing이라고 하는 건 이런 식으로 구두에 구멍이 뚫린 장식을 얘기하는 건데요. 지금은 보시다시피 실질적으로 구멍이 뚫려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예전에는 노동자들이 신던 신발에 이런 broguing 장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습한 지역이나 아니면 물 안에서 일을 해야 될 경우에 구두가 이제 물에 흠뻑 젖거나 구두 안에 물이 차게 되면 이런 식으로 구두를 들어서 이 구멍으로 물을 빼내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은 근데 그런 식으로 물 안에서 구두를 신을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그냥 모양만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brogue가 이렇게 많은 구두도 있고, 그 다음에 broguing이 이렇게 앞에 줄만 있는 경우도 있고 전체적으로 뒤덮인 경우도 있어요. 이걸 따라서 뭐 full brogue, semi, 뭐 하프, 히든 이런 식으로 뭐 나누기는 하는데 뭐 이제 그런 거는 중요한 건 아니고요. 어찌됐든 이런 식으로 broguing이 있는 구두는 약간 조금 컨트리한 느낌이 좀 나요. 이쪽에 있는 앞서 설명드렸던 구두랑 비교를 해보시면 이게 조금 더 깨끗한 느낌이 있긴 하죠. 그래도 이렇게 좀 컨트리하고 약간 자유분방한 느낌을 좋아하신다면 이런 식으로 broguing이 있는 구두도 한번 선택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장과 잘 어울리는 구두, 마지막 주자로 wholecut 소개드립니다. wholecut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구두 중에 가장 섹시한 구두라고 생각을 좀 하고 싶은데요. 이런 식으로 어퍼랑 vamp가 이렇게 한 번에 연결이 된 그런 디자인이 wholecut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wholecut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청바지라던가 면바지, 슬랙스 이제 이런 식으로 캐주얼한 바지랑 매칭하기보다는 정통적으로 차려입은 클래식한 정장이라던가 턱시도랑 신었을 때 훨씬 더 멋진 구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종류에 따라서는 이런 식으로 구멍이 3개 있는 뭐 3홀, 3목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3홀이나 뭐 5홀, 4홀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다른데 보통은 구멍이 3개가 있는 게 가장 일반적이고요. 예를 들어 뭐 발목이 조금 두꺼우신 분들은 3홀이 조금 더 좋고, 발목이 가느다란 분들은 5홀로 해서 위쪽으로 올려서 발목을 조금 잡아주는 느낌으로 신으셔도 멋질 것 같습니다.